대행사 11화에서 조문호 대표는 현실은 BC 기획도 바꾸지 못하면서 세상만 바꾸겠다는 이상만 늘어놓는다며 강한나에게 따끔한 일침을 놓습니다. 공격만이 능사는 아니니 일단은 져줘라. 소소한 전투에서 승리가 뭐가 중요하냐. 최종 전쟁에서 승리가 중요하다라고 말하죠. 욕심은 많은데 그룹에 내 편 하나 없는 강한나에게도 내 편이 딱 한 명 있는데 바로 BC기획의 대표 조문호입니다. 어렸을 때부터 바나나 우유를 사주던 조 대표는 전쟁터 같은 회사에서 철부지 재벌집 막내딸 강한나를 진짜 어른으로 키워주는 울타리 같은 존재가 됩니다. 자신들의 싸움에 멋모르는 강한나를 끌어들여 기자들과 임원들이 보는 앞에서 망신을 당하게 만들었던 고아인과 최창수에게 두 분 싸움에 한나 상무를 이용하는 건 제가 용서하지 않는다. 링 위에선 선수끼리 싸워야지 관객을 끌어들이며 되겠냐고 경고하는가 하면 분노에 찬 한나가 제멋대로 행동하자 비서를 통해 바나나 우유와 빨대를 보내며 아직 철이 덜 든 행동을 점잖게 나무라기도 했습니다. 또한 박 차장에 대한 마음을 확인했지만 BC그룹 승계를 위해서는 포기해야만 하는 현실에 부딪혀 난생 처음 자괴감을 느낀 강한나에게 마음에 들지 않으면 바꿔야지. 너를 바꾸든가 세상을 바꾸든가라며 진심을 담은 조언도 아끼지 않았습니다. 결국 사랑과 일을 모두 잡겠다고 세상을 바꾸겠다 다짐한 강한나를 위해 뒷방 늙은이 취급을 받던 조 대표가 어떻게 힘을 실어줄지 귀추가 주목되는데 그는 할아버지 강근철 왕회장과 아버지 강용호 회장보다도 강한나에게 큰 힘을 실어주는 어른 노릇을 할 것 같습니다. 조 대표와의 대화에서 힌트를 얻은 강한나는 맞다. 돌이 있었네. 큰 돌, 울산바위. 연기 좀 피워야겠어. 지는 건 못해도 져주는 척은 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강환수와 최창수가 SNS를 통해 박영우와의 스캔들을 터뜨리자 이것에 맞서 과거 정략 결혼 대상 맞선 상대였던 석산그룹 아들과의 맞선 사실을 SNS를 이용해 정면으로 공개해 강환수와 최창수를 엿먹일 것 같습니다. 일단 스캔들을 무마시키며 힘을 키우고 후일을 모색할 것 같은데 이번 스캔들로 얻은 게 있다면 적군과 아군을 명확하게 구분했다는 것입니다. 왕 회장은 고아인을 누구 편에도 서지 말고 두 사람에게 스트레스가 되라고 했으나 고아인은 맘적으로는 강한나 박영우에게 쏠리고 있고 박영우에게 개인적으로 조언을 해주었는데요. 약점이라고 반드시 제거해야 하는 건 아니라 약점을 드러내면서 사람들의 환호를 받을 수 있는 기회를 얻을 수도 있다고 하죠. 박영우는 이 말을 잘 알아듣고 강한나의 약점이 된 자신을 좋은 기회로 사용할 수도 있겠습니다.